Ante la aurora soledad, y aunque todo mi ser te añora, y aunque mi corazón te llora, nunca me vas a convencer, Miguel.
공이 안 쳐져요. 아이고.
네, 안녕하세요. 이푸름프로입니다. 오늘은 미모의 골린이 여성분을 모시고 레슨하는 컨텐츠를 한번 찍어보려고 해요. 나와주시죠.
네, 안녕하세요. 저는 구력 1년차 맨날 양파여도 명랑한 골린이 은비입니다.
<laughs>
<laughs>
그럼 오늘 스윙을 한번 제가 보고 간단한 포인트들만 몇 개 찝어드리도록 할게요.
네.
네.
네. 아이고.
<laughs> 제가 지금 샷을 몇 개 봤는데 어드레스를 한번 해보시면은 드라이버는 치실 때 이 오른쪽 어깨가 약간 이렇게 내려가서 틸트라는 동작을 해주셔야 돼요.
네.
다시 원래대로 이렇게 서보실까요? 이 상태에서 오른손 약간 옆으로 이렇게 밑으로 껴들어 볼게요.
오른손
그렇죠. 그리고 골반도 살짝 열어주실 거고요.
열고, 네.
네. 그러면 이렇게 되면은 이제 백스윙 가셨을 때 길이 조금 완만하게 빠질 수가 있어요.
아.
지금 이렇게 올라가는 느낌이 아니고 완만하게.
네.
그래서 드라이버 치실 때는 헤드가 낮은 곳에서 올라가면서 공을 때려주셔야 되거든요.
네.
근데 지금 위에서 아래로 조금 가파르게 찍어치는 느낌이에요. 자, 틸트 하시고 백스윙만 한번 들어보실까요?
네.
낮게 쭉.
이렇게 골반 열고 백스윙.
자, 근데 팔은 이렇게 몸한테 붙으시면 안 되고 일정하게 공간을 유지해 주셔야 돼요. 다시 옆에서 한번 보시면은, 자, 이 상태에서 틸트를 이렇게 주셨잖아요.
아. 네.
백스윙 올라가시면은 이 삼각형 공간을 그대로 유지한 상태로 이렇게 올려주셔야 돼요.
아.
근데 지금 틸트 하신 상태에서 이렇게 뒤로 빼버리니까 공간이 붙죠. 네, 요게 아니고 제자리에서 다 같이 우양우하는 느낌으로.
아. 아.
다시 올라와 보실게요.
네. 틸트하고
꽝! 이렇게 치시고 나서 손이 조금 더 이렇게 X자가 나오셔야 되거든요.
X.
네, 이렇게 땅 치고 한번 멈춰보세요.
네. 왼쪽 올라갔다가 손이 안 보여요.
넘기고.
<laughs>
헤드 먼저 닫고 넘겨주고, 이렇게 넘겨주고.
네. 헤드 먼저 닫고 넘겨주고.
자, 올라가셨다가 얘를 이렇게 잡아 당기시면 안 되고 넘겨주고, 다시 한 번 더.
네. 아, 잡아당기지 말고.
그렇죠. 쭉 갔다 얘부터 푸시는 거예요. 이렇게.
네.
헤드만. 오, 이렇게. 근데 거기서
이제 조금 알 것 같아요.
피니시까지만 가지 마시고 하프까지만 넘겨보세요.
네. 아, 하프까지만.
X자 딱 돼 있을 수 있게.
쭉 올려서.
헤드 풀고. 오, 잘하셨어요.
X인가요?
네, 좋아요.
<laughs> 거리가 늘었어요.
<laughs> 자, 쭉 왔다가
네. 잠시만요. 오른쪽 쭉 왔다가 네.
길게, 그쵸. 힘 빼고 넘겨서, 그렇죠.
오!
요렇게 해서 힘 살짝 풀어보세요.
네. 아.
그렇죠. 이렇게 넘어올 수 있게.
네.
이게 약간 L2L이거든요.
네.
다시. 그렇게 딱 나올 수 있게.
네. 쭉.
넘기고. 그렇죠. 조금 더 근데 치시고 나서 이렇게 탁 하고 잡는 힘이 아니고 툭 하고 헤드가 더 올라오려면 요렇게 공이 맞았잖아요.
네. 네. 네.
맞고 손이랑 헤드랑 같이 나가면 계속 잡아 당겨져요.
아, 맞고.
맞고 나서 손보다 헤드가 탕 차고 이렇게 먼저 올라올 수 있게 L자 딱 나오게.
아, 손보다 헤드가 좀 이해가 안 가요.
그렇죠.
다시 한 번만. 손보다 헤드 임팩.
임팩. 그러고 손이랑 헤드랑 같이 빠지시면 안 되고 맞고 나서 손보다 헤드가 먼저 이렇게 빠질 수 있게.
네. 아, 아.
그래서 요 L자를 한번 잘 만들어 보세요.
네. 올라가서.
넘기고. 오, 나이스. 잘 때리셨다. 지금요, 아직 몸을 저희가 안 섞었기 때문에 요렇게 하셨을 때 좀 더 훅이 나셔도 돼요.
네.
왼쪽으로 더 감기셔도 돼요.
아, 아, 네.
확 감아보세요. 이렇게.
아, 뒤꿈치 보고 오른쪽.
이렇게 다시 뺐다가 여기서 넘겨요. 여기.
아, 네.
이런 느낌. 다시 쭉 뺐다가 힘 빼고. 그쵸.
네.
요렇게 여기서.
네. 힘 빼고 스윙.
다시.
프로님이 잡아주셔야 돼요.
<laughs> 자, 왼쪽이 쭉 하고 여기까지 왔다가 여기서 넘겨주고.
이러면 되는데?
다시. 요렇게 딱 두고 왼발을 쭉 뺐다가, 그쵸? 여기서 일로 오게.
네.
다시.
그래서 쭉.
우와!
맞죠?
우와!
드디어! <laughs> 드디어!
<laughs>
드디어 하나 했어!
오케이.
맞죠? 맞죠?
<laughs>
와.
쭉 돌렸다가.
오, 괜찮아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한 번쯤 꿈꿔봤잖아. 완벽한 샷, 부드러운 스윙. 이제 더 이상 혼자 고민 마.
일단은 어드레스 하셨을 때 오른쪽이 이렇게 올라가 계셨어요.
네.
이러면 백스윙이 가파르게 들리기 때문에 조금 오른쪽을 내려놓는 이런 틸트라는 동작을 해주셔야 되고요.
네. 이런. 네.
그 다음에 백스윙 이렇게 올라가시면은
백스윙 올라가서.
오케이, 이렇게 올라가셨을 때 이 헤드가 지면이랑 평행될 때까지는 얘를 넘겨주셔야 돼요.
아. 네.
이렇게 서 계시면 안 되고 이렇게 딱 받쳐주는 느낌.
네.
마지막이 이제 백스윙 올라가셨으면 공한테 이렇게 들어오셨을 때 헤드가 원래 어드레스 때처럼 이렇게 스퀘어가 돼야 되거든요.
아.
네, 근데 이 손이 자꾸 바깥쪽으로 이렇게 나가니까 페이스가 많이 열린 모습으로 맞으셨었어요.
네. 아.
네, 그래서 백스윙 올라가셨으면 여기서부터 헤드를 닫아주는 이런 동작을 조금 더 신경을 써주셔야 돼요.
아. 네.
그래서 좋은 연습 방법은 오른쪽 손을 이렇게 내려 잡으시고요. 백스윙 올라가셨다가 약간 뒤를 보면서 헤드만 이렇게 툭 넘겨주시는 거예요.
뒤를 보면서.
그쵸. 이때 지금 왼팔 보시면은 바깥쪽으로 이렇게 빠져있지 않고 안쪽으로 헷가닥 뒤집히면서 손이 자연스럽게 X자가 나오거든요.
네.
네, 오른손이 위에 있고 왼손이 아래에 있는 이런 모습을 좀 만들어 주셔야 돼요.
아, 네.
잡아 당기시면 이렇게 되니까 클럽이 못 튀어 올라오고요.
네. 네.
하나, 둘. 여기서 이렇게 던져주는 느낌.
네.
그래서 지금 알려드린 이 드릴도 조금 적절하게 사용을 하셔서 연습 잘 해보시길 바랍니다.
네. 네.
혹시 레슨 어떠셨나요?
평소 고민이었던 부분을 딱 집어주셔가지고 너무 좋았어요. 앞으로 계속 연습을 그렇게 해보도록 할게요.
<laughs> 알겠습니다.
네.
화이팅!
화이팅!
<laughs>
<laughs>